네, 잠시 입장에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보현행원품을 배워볼 차례입니다. 보현행원품은 화엄경에 들어있는데, 화엄경은 떠오르는 해에 비유를 합니다. 떠오르는 해 참 장엄하고 웅장해요. 근데 떠오르기 때문에 웅장하고 장엄해도 그 해가, 그 태양이 그냥 어떤 작용을 하는지는 일단 시작이 됐기만 했지 그 작용의 어떤 그런 공덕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보현행원품을 봐도 보현행원이라는 거, 보현이 어떤 행을, 어떤 원을 가지고 하는지에 대해서 여기 써 있는데, 이거 아무리 읽어봐도 이 전문가 아닌 다음에는 이해가 쉽지 않아요. 추상적으로만 알게 되죠. 근데 법화경에는 마찬가지로 그 보현보살 권발품이라고 하는 품이 28품에 있는데, 거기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법화경에는 신뢰를 들죠. 약앙보살 본사품, 또 묘장암 본살품, 또 상불경 보살품, 여러 품을 통해서 관세음보살품도 있고, 이렇게 보살행을 하라는 그런 어떤 그 양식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보현행원품 이제 첫 번째 보현 보살의 10가지 행원은 저번 시간에 했고, 첫 번째 부처님께 예경하다. 그걸 오늘 할 차례예요. 자, 부처님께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예경제불이라 하는 그런 한문을 번역한 겁니다. 자, 부처님한테 예경하는데 부처님한테 예배하고 절하고 부처님을 공경한다는 뜻인데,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보시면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너무 추상적이란 말입니다. 너무 현실하고 이렇게 매치시키려 하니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나하나 낱낱이 한번 살펴보시고 한번 잘 받아들이셔서 일상생활에 한번 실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화엄경은 일반적으로 대승경전에서 보살행위라는 것은 육바라밀이거든요. 화엄경은 육바라밀 플러스 사바라밀, 도합 십바라밀이 이렇게 설어져 있어요. 결국은 그것은 계속 반복하면서 자신의 지혜가 성장하면서 거기서 또 방편이 생기고 원력이 생기고 또 지혜가 생기고 계속 반복이에요. 계속 거듭거듭 실천해야만이 자기의 지혜가, 자기의 원력이, 자기의 방편이 또다시 지혜가 생긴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 49쪽이에요. 여기서 주인공은 보현보살이죠. 보현보살은 이법의 보살이라 했죠. 물론 부처님이에요. 법신보살이기 때문에 부처님인데, 부처님은 작용을 할 때 보살의 이름을 가지고 작용합니다. 부처님이 작용할 때는 작용하지 않아요. 왜? 모든 것이 없기 때문에. 어제 징도가 배웠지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걸릴 게 없죠. 근데 거기서 그래도 이 세상에서 인간이 살아가야 되니까 이 세상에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지 행복하는가, 그걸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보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살은 걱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보살은 흙을 묻혀야 돼요. 보살은 힘들어야 됩니다. 일부러. 왜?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는. 그 공자의 논어에도 아버지는 아버지답게, 아들은 아들답게, 왕은 왕답게, 신하는 신하답게, 답게 답게란 말이 나옵니다. 과연 자기답게 한번 보시면 좋은데 자기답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어느 게 진짜 자기인가 하는 것이 또 분명히 이렇게 정해지기 때문에 결국은 부처님답게죠. 부처님답게인데 관세음보살이 이 세상에 나타날 때는 33가지 몸을 통해서 나타난다 했거든요. 결국은 진짜 부처님답게, 나답게, 실체가 없게 하면서 실체가 있게, 결국 인연법을 잘하기 위해서는 상대에 맞는 모습으로 나타나라는 얘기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오래 상대를 자기에게 맞추려 하고 상대에 위에 쓰려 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자기가 자기 업에 의해서 하다 가도 아, 아니지 하고 다시 이게 집어넣는 그런 것이 수행입니다. 자, 오늘 보죠. 그래서 보현보살이 선재동자 가르쳐주죠. 근데 선재동자는 구도심이 있어요. 53선지식을 참방하는데 발보리심, 결국 아뇩다라 삼박삼보리심을 발하고 나서요. 아뇩다라 삼박삼보리면 진리거든요. 진리의 마음을 얻는다는 게 아니라 진리의 마음을 내고 진리를 찾아서 진리와 하나가 되게끔 계속 찾아 구하는 겁니다. 결국 배운다는 얘기예요. 맞춰주라는 것은 상대에게 배운다는 건데, 우리는 보세요. 전부 가르치잖아. 가르친다는 게 결국 내가 상대 위에 있다는 얘기거든요. 모든 게 그래요. 모든 게 자기가 최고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갖고는 절대 이 공부를 해도 자기게 안 됩니다. 어떤 내용인가 보죠. 선남자요. 선남자는 끌어붙으라예요. 양가의 자식이라는 뜻입니다. 선남자는 스님이 아닙니다. 일반 재가불자죠. 일반 사회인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승불교는 대상이 일반인이에요. 소승불교는 대상이 스님들 전문 수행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세미프로잖아요. 아마추어잖아요. 아마추어답게 번뇌를 내면서 욕심을 내면서 또 아른 소리를 내면서 실수하면서 그를 자기가 잘 받아들여서 조절해서 상대의 마음과 하나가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아마추어예요. 프로 흉내를 내면 안 됩니다. 프로 흉내를 내다 보니까 교만해집니다. 나는 프로야 하면서 부처님께 예배하고 공경한다는 것은 온 법계, 허공계, 시방삼세, 모든 세계의 아주 작은 먼지만큼 많은 수의 모든 부처님들께죠. 법계, 허공계. 결국 법계를 여기서 보면 이 세상의 어떤 차별된 세계를 얘기할 수 있겠고, 허공계는 전체 평등한 세계를 얘기할 수 있겠고, 시방삼세는 결국 뭐겠어요? 공간, 시간을 얘기하죠. 시방. 시방은 아시죠? 동서남북, 사방, 팔방, 상하, 사유. 그게 시방이거든요. 10가지 방입니다. 삼세는 아시다시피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세계. 아주 작은 먼지만큼 많은 수. 결국 먼지가 얼마나 미세하게 많습니까? 모든 게 먼지로 안 된 게 있어요. 먼지가 되어서 날아가잖아요. 그죠? 먼지가 되어 김광석 노래 있죠. 또 뭐예요? 그 천의 바람이 되어. 그렇지? 결국은 먼지가 하나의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 많다는 수인데 얼마나 많다는 거. 먼지는 보이지 않아 눈에. 근데 보여요. 햇빛이 딱 틈새로, 창가 틈새로 비춰질 때 다 먼지가 이렇게 날리죠.
많다는 얘기죠. 그럼 모든 부처님들께, 제가 여기서 대승불교에서 부처님이라고 하는 칭호는 이거는 모든 생명체입니다. 아니, 모든 사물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다만 인간에게 법을 설하니까 인간에 한정시킬 뿐이지. 근데 화엄경은 모든 것들이